지난해 우리나라 국민의 사망 원인 일 위는 여전히 암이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망 원인 삼 위였던 심장질환이 이 위로 전년 대비 순위가 상승했는데요. 질환들의 상관관계, 한림대 성심병원 가정의학과 송홍지 교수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한국인의 사망 원인 일 위가 여전히 암으로 조사됐는데요. 이제 그중에서도 폐암이 계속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른 암보다도 폐암으로 인한 사망자가 많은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아, 네. 그 폐암이 발생률에 비해서 사망률이 높은 현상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국제 통계에서도 마찬가지 경향을 보입니다.
예.
그 폐암 사망률이 높은 이유는 초기 증상이 전혀 없거나 감기를 비롯한 가벼운 호흡기 질환의 증상과 비슷해서 조기 진단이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예.
어, 폐암도 다른 암들과 마찬가지로 조기 발견이 되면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데요. 폐암 일기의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의 효과도 높고 최근 폐암에 적합한 항암제가 많이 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비수술적 치료의 효과도 높은 편입니다. 그런데 폐암은 다른 암들에 비해서 조기 발견이 어렵고, 어, 이 기 이후에 발견되면 수술 치료 효과가 떨어지고 항암제 효율도 크게 저하되기 때문에 여전히 사망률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군요. 이 통계 결과를 보니까요. 암 사망 원인 이 위인 위암과 식도암의 사망률은 전년 대비 감소했고요. 이 삼 위인 간암과 대장암, 췌장암 사망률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예, 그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암 생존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조기 발견입니다.
예.
어, 위암과 식도암의 경우에는 위내시경이라는 좋은 조기 진단법이 있습니다.
예.
실제로 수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위암이 발생률과 사망률 수위를 차지했었는데 수년 동안의 국가 정기검진 프로그램 등 정기검진을 통해서 위암을 조기 발견함으로써 그 사망률이 낮아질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예.
어, 대장암의 경우에는 그 서구화된 식생활과 고지방 식사로 인해서 발생률도 증가했지만 사망률도 증가한 것은 위암에 비해서 아직 조기 진단이 부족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대장암은 대장 내시경이라는 그 조기 진단 방법이 있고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정기 검진을 받은 경우에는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약 칠십 퍼센트 낮추었다는 최근 하버드 대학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향후 정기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과 치료를 통해서 사망률을 낮출 수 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네, 결국은 예, 생존율을 높이는 거는 이제 조기 검진을 통해서 발견을 일찍 하는 거겠군요.
예, 그렇죠.
예, 그렇군요. 자, 한국인의 전체 사망 원인 순위에서 삼 위였던 심장질환이 이 위로 상승을 했습니다. 남녀 모두 심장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높아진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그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 그리고 사회적인 스트레스 등 심장질환의 위험 요인이 최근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러한 위험 요인들은 심장질환의 발생률도 높이지만 지속적으로 관리가 되지 않으면 이로 인한 사망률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심장질환 중에서 이게 허혈성 심장질환 사망률이 가장 높았는데요. 용어가 좀 어렵습니다. 허혈성 심장질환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고 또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예, 우리 몸의 각 장기는 심장의 그 펌프질에 의해서 적절한 혈액을 공급받아서 영양분과 산소를 얻게 되는데, 심장 자체도 혈액을 공급해주는 혈관을 가지고 있고, 이게 이제 관상동맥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런 혈관인데요.
네. 네.
이러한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돼서 심장 근육에 충분한 혈액 공급이 이루어지지 못할 때 나타나는 질환을 허혈성 심장질환이라 합니다.
예.
어, 임상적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협심증, 심근경색증 등으로 나타나고, 위험인자로는 고지혈증, 흡연, 고혈압, 당뇨병, 비만 등이 있습니다.
예.
어, 협심증이란 거는 그 관상동맥의 내부 지름이 좁아져서 심장 근육으로의 그 혈류 공급에 장애가 생기는 경우를 말하는데, 그 관상동맥이 좁아져 있더라도 완전히 막힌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일상 활동이나 휴식 중에는 어느 정도 심장 근육의 혈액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운동을 하거나 힘든 일을 하는 경우, 정신적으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에는 심장이 더 많은 일을 해야 하므로 심장이 필요로 하는 혈액 공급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상태가 되고, 이럴 때 가슴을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 쉬면은 이런 통증이 완화되는 반면에 심근경색증이라는 것은 이미 협착이 어느 정도 있는 관상동맥이 갑자기 혈전으로 인해서 막히게 되고, 이로 인해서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류가 완전히 차단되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 휴식을 취하더라도 가슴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의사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비슷한 증상을 느끼면 우선 병원을 찾아야 되겠군요.
네.
네, 자, 전년 대비 사망률이 가장 많이 증가한 사망 원인은 폐렴으로 나타났습니다. 뭐 십구 점 삼 퍼센트가 늘어났는데요. 이 폐렴의 사망률은 보통 어느 정도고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인 이유는 뭘까요?
네, 그 사망률을 말할 때는 인구 십만 명당 사망수를 말하는데, 이천사 년도에는 폐렴이 사망률 칠 점 일로서 사망 원인 십 위였었습니다.
예.
근데 올해 그 발표된 이천십이 년도 폐렴 사망률은 이십 점 오로 사망 원인 육 위를 기록하면서 최근 수년 동안 급격히 상승하는 그런 사망 원인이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망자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입니다.
음, 폐렴의 사망률은 그 백신으로 인한 예방과 치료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 있는데 실제로 천구백사십 년대에 항생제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폐렴 환자의 삼분의 일 정도가 사망했었습니다.
예.
하지만 최근 수십 년 동안의 항생제 등 적절한 의학적 치료의 발전으로 사망률이 크게 감소했었다가 다시 상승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예.
이것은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그 교통의 발달과 그 해외 여행 등도 잦아지고 하면서 폐렴 확산 속도가 증가한 것, 이런 사회적인 발전이 오히려 폐렴 사망률이 증가한 원인으로 보입니다. 어, 이제 그 독감 예방접종이 시작되는 시기가 되었는데요. 그 폐렴 예방접종하고 독감 예방접종을 통해서 폐렴의 발생과 사망을 낮출 수 있으므로 독감 예방접종과 폐렴 예방접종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국인의 사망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림대성심병원 송홍지 교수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